고령 성주 칠곡 지역의 젊은 일꾼 정희용 미래통합당 후보가 이십칠일 칠곡군 선거관리위원회를 방문해 후보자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날 후보 등록에는 정희용 후보 캠프 칠곡군 선대본부장을 맡을 서광수 전 칠곡군 기획실장과 이수헌 전 왜관농협조합장, 칠곡군의회 이재호 의장 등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정 후보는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선거날까지 지역을 위한 일꾼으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줄 예정입니다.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경제가 활력을 잃었습니다. 국민들이 정치에서 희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에는 활력을, 정치에는 희망을 주는 정치를 하기 위해서 칠곡 성주고령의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후보 등록에 하게 됐습니다.
정 후보는 사십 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주진우 전 국회의원 비서를 시작으로 나경원 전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와 송언석 국회의원 보좌관을 지내는 등 굵직한 정치인을 보필한 경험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철우 경북도지사 취임 후에는 민생특별보좌관을 시작으로 경제특별보좌관을 맡는 등 경북 지역에 대한 행정력도 인정받으며 통합당의 여러 예비 후보들을 제치고 공천을 거머쥐었습니다. 정 후보는 통합 대구 경북 추진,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연계 광역교통망 확충, 항공 물류산업 육성 등을 지역을 위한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경상북도와 대구시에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서 고령 성주 칠곡의 새로운 미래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칠곡에는 호국벨트, 성주에는 강소농업 육성, 고령에는 대가야 문화를 위시한 관광산업을 육성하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령 성주 칠곡 유권자분들에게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신선한 선거운동 방식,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선거운동을 통해서 정치 문화를 통해서 우리 지역이 다른 지역에서 주목받고 당당히 우리 지역의 후보가 이러한 후보가 있다라는 것을 자부심을 느낄 수 있도록 선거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안전한 선거로 만들기 위해 온라인을 활용한 양방향 소통 선거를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